황제의 말 한마디에도 권세가 있고 힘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약속이라고 다 같은 약속이 아닙니다. 사람의 약속은 희미하고 불분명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나에게 복을 주십니다. 특별히 복의 히브리적 사고는 세 가지로 의미하는데, 먼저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바라크는 예배의 복을 의미하고, 바로 세우다는 뜻의 야쉐르는 올바른 신앙생활을 뜻하며, 즐겁고 선한 기쁨을 뜻하는 야타브가 있으니 성도가 받을 복은 나의 만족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복은 변함없이 견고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히브리서 6장 19절은 이 소망이 있는 자는 영혼의 닻 같다고 했는데, 닻이란 배를 일정한 장소에 안전하게 머물게 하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바벨탑과 여리고성과 같은 세상의 크고 견고한 것은 무너지고 말 것이지만 예수님은 무너지지 아니할 견고한 성이요 반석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면 번성합니다. 번성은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생물학적인 복으로 나무가 자라서 열매 맺듯이 자손의 자손을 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복을 받아 별과 같이 많은 후손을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경제적인 복을 받습니다. 이삭은 수없이 우물을 빼앗기면서도 양보하고 또 양보했으나 흉년의 때에 100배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영적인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이즈만큼 역사하시니 믿음으로 사는 것만큼 이룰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에는 불황이 없고 부도나는 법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